이번에는 부작위 확인소송, 이제 항고소송의 마지막 대상이 되는 부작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부작위 확인소송의 부작위하고 거부처분 취소송의 거부처분은 같아요. 결론은 같는데 거부처분은 처분 문서로 나오는 것이고 부작위는 문서가 없어요. 그러면 마지막 문제 볼게요. 을이 취할 수 있는 행정쟁송상의 구제수단, 항상 이렇게 물어봐요. 이게 이제 부작위에서 물어보는 거죠. 왜? 행정쟁송은 두 개를 말해요. 두 개. 자, 심판하고 소송을 말하죠. 그럼 부작위에 관해서 행정심판에는 5조, 행정심판법 5조에 하면 3호에 의무행심판의 대상이 되는데, 행정소송에서는 4조의 3호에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의 대상이 돼요. 그래서 완전히 구제수단이 달라져 버려요. 심판하고 소송이. 자, 그거 가지고 지금 풀어달라는 거예요. 뭐예요? 30점입니다. 30점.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걸 푸는 방식은요. 이제 이런 게 있다라고, 이 차이가 있다라는 걸 먼저 머리에 염두에 두고 첫 번째가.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진짜 부작위 맞냐는 거예요. 행정쟁송의 대상이 되는 부작위가 맞냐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게 이제 있고, 그 다음에 부작위가 맞잖아요. 그러면 쟁송으로 갔을 때, 쟁송할 때 심판법 있죠. 심판법. 심판법에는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취소 심판으로 가는 방식과 의무행 심판으로 가는 방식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소송법에서는 오로지 하나밖에 없어요. 그 의무행 부작위와 확인소송, 확인소송밖에 없는데 문제는 의무행 소송의 제기가 가능하냐라는 요 논점을 하나 제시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총 이런 식으로 길게 써서 이게 굉장히 있잖아요. 깁니다. 그래서 점수가 높아요. 한번 그 점수 높은 걸 한번 이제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흐름을 따라가는 이 사고를 하시면은 쉬워집니다. 막 무턱대 외워서 하는 게 아닙니다. 자, 볼게요. 자, 이 A 주식회사가 주택 특별 공결정을 이거 이제 하지 않은 것은 부작위가 맞아요. 그죠? 특별 공결정을 아니하고 있는 것, 이거는 부작위가 맞아요. 문제는 이게 처분의 부작위냐는 거예요. 첫 번째가. 처분의 부작위. 이게 중요한 거군요. 그래서 이 구제수단하고 관련해서 일단은 쟁송상으로 들어갈 수 있냐 문제예요. 왜냐하면 행정쟁송에는 처분만 들어가요. 행정소송이라 그러면 처분 아닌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쟁송 이래버리면 심판하고 소송의 교집합만 있으니까 그 교집합은 처분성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법적 성질이 먼저 나와야 돼요. 두 번째는 심판법상의 구제수단이 둘로 나뉜다는 거. 거부 처분일 때 둘로 나뉜다는 거. 근데 부작위일 때는 둘로 안 나뉘어요. 거부 처분일 때만 둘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교묘하게 한쪽으로 지금 몰아가고 있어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변시에는 답이 있어요. 한쪽으로 몰아가서 답이 생겨요. 셋째는 소송법상의 권리구제수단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A 주식회사의 주택특별공급결정 결정 부작위의 법적 성질, 문제 소재. 자, 어떤 부작위가 쟁송법상의 개쟁 대상인 부작위가 되려면 첫 번째는 처분에 대한 부작위면서 당사자의 신청에 신청권이 있어야 된다. 이제 여기까지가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국이 있잖아요. 우리가 거부 처분에 그 신청한 행위가 처분일 것. 그 다음에 국민에게 그 행위 활동을 요구할 법규상 조장 신청권이 있을 것. 근데 부작위가 상대방의 신청인의 법적 상태 어떤 변동처리 이게 들어가면 돼요. 근데 이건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둘로 딱 나눴어요. 그러면 의뢰 주택특별 공급 결정 부작위 법적 성질 관련 첫째, A 주식회사가 이제 주식회사가 나왔잖아요. 얘가 행정청이냐는 거예요. 그러면 주택특별 공급 결정을 하고 있는데 얘는 누가 하고 있냐면 사업시행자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주식회사라는 사업시행자가 하고 있어요. 그러면 행정청이 아니잖아요. 일단 우리 겉모습이 행정청이 아니면 처분이 아니잖아요. 이거 첫 번째 행정청이냐, 이게 숨은 논점. 두 번째, 주택특별공급 결정이 이게 처분이냐는 거예요. 그럼 처분이냐. 셋째, 신청에 이 당사자의 신청에 신청권이 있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당사자의 신청이지 신청인의 신청이 아닙니다. 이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주식회사가 쟁송법상의 행정청이냐, 이때는 법률규정 사안의 경우입니다. 우리 변시 친구들 법률규정 사안의 경우 진짜 많아요. 답안에. 이렇게 쓰는 게 다 많은데 이거 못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써도 되나 싶어가지고. 행정심판법 제2조 4호에 의하면요. 4호에 의하면, 자, 4호에 의하면 이 행정청이 뭐냐면 행정에 관한 의사를 결정하여 표시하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기관 그 밖의 법령 또는 자치법규에 따라 행정권한을 가지고 있거나 위탁을 받은 공공단체나 그 기관 또는 사인을 말하고요. 지금 쟁송법상의 지금 행정청입니다. 지금 행정소송법에서는 뭐라냐. 이 법을 적용하면서 행정청에는 법령에 의하여 행정권한이 있든 또는 위탁을 받은 행정기관, 공공단체 및 그 기관 또는 사인이 포함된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요 말이 꼭 나와야 돼요. 여기서 행정청은 뭐다 했더니 기능적으로 이해되는 행정청이다. 기능이 뭔지 가르쳐 드렸죠? 의사 결정기능, 의사 집행기능.
자, 사안의 경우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 11조와 16조를 봤더니 사업시행자로 지정받은 A 주식회사는 같은 법 제22조 제1항에 의하여 뭘 갖고 있어요? 수용 권한을 위임받아요. 수용 권한은 이건 국가사무입니다. 무조건. 토지를 수용한다, 이건 뺏는다는 뜻이에요. 토지 수용이 수용자가 뺏는다 이런 뜻이에요. 정당한 돈을 대가를 주고 뺏으면 수용, 정당한 대가를 주지 않으면 징발이에요. 어쨌든 국가가 뺏는 거예요. 뺏음으로 그 사물을, 그 국가 사물을 위임했어요. 위임했으니까 뭐예요? 행정청이 맞죠. 이를 공무수탁사인이라 한다. 그렇다면 자, 주택특별공급 결정이 쟁송법상의 처분이냐 그랬더니 행공특법권의 국권직관이에요. 사안의 경우 자, A 주식회사는 처분청이 됐어요 이제. 그럼 주택특별공급 결정은 뭐냐? 특별분양 신청자에게 구체적인 수분양권의 설정을 명해요. 그죠? 특별분양 신청자는 개별인이죠. 그러니까 개별적이고 구체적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수분양권의 설정을 명하니까 직접적 효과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국민의 권리의 국권, 직관 혹은 국권 직영 있는 것이어서 행정쟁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이다. 그럼 이에 대해서 산업입지법 제36조 제1항의 수분양권이 발생하고 A주식회사의 주택특별공급결정을 확인행위라는 견해가 있다. 이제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요. 이미 권한은 발생해 있고 그 다음에 확인행위, 사실행위는 확인행위 불가다. 이러면 뭘로 가요? 예, 공법상 당사승으로 가자는 견해이거든요. 이미 권리가 있으니까. 근데 앞에는 그게 아니고 이건 권리가 아니거든? 이렇게 이제 가는 거고. 이거 써주면은 점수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나면 안 써도 돼요. 자, 그렇다면 당사자의 주택특별공급 발령의 신청에 신청권 있느냐 했더니 구신누고. 우리 기억하죠? 구신누고. 그래서 이 당사자의 주택특별공급 발령 신청에 법규상 신청권이 없어요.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하죠? 조례상 신청권 3개가 있어요, 이미 여기에. 자, A 주식회사의 주택특별공급 결정에는 3개가 있어요. 첫 번째, 자, 예고가 있어요. 주택특별공급을 하겠다는 예고가 있고, 두 번째는 출원이 공고됐어요. 야, 주택특별공급을 받고 싶은 사람들은 원서내. 세 번째는 이 조례상 신청권이 있는데, 이제 뭐냐, 그게 있는데 뭐가 있냐면 그 사무처리 기준 있죠. 사무처리 기준. 특별공급 기준이 주택특별공급 사무처리 규정인 규약의 존재, 조합규약이에요. 조합규약의 존재를 해서 세 개가 다 있죠, 지금. 예고, 출원공고, 사무처리 기준의 설정 공표. 이게 조례상 신청권이 있다. 여기서 이게 점수입니다. 요 표현이 점수예요, 여기는. 그래서 당사자 신청에 신청권이 있다. 그렇다면 소결 법적 성질은 쟁송법상의 개정 대상인 부작위가 맞다. 그렇다면 행정심판법상의 구제사 여기 마찬가지 법률규정 사안의 경우. 자, 법률규정은 행정심판법 5조 3호 여기 보면 의무행 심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행정심판법 31조에 의하면 31조에 의하면 임시처분이 있어요.
자, 임시처분이에요. 자, 요거 두 개를 같이 써줍니다. 구제수단은 뭐냐면 적법한 청구라면 직접 아니야, 그 뭐죠 있죠? 그 집행정지와 임시처분인데 이 거부처분이나 부작위에는 집행력이 없어요. 그래서 집행정지는 정지시킬 집행력이 없어요. 그래서 집행정지 불가능하고 임시처분으로 간다. 그래서 이 5조 3호하고 31조를 달달 외웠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안의 경우 봤더니 의무이행 심판의 제기가 가능하다. 근데 A주식회사의 이 부작위는 위법 부당하다고 상당히 의심이 되고 주택특별공급결정의 부작위 때문에 A에게 발생하는 생활의 근거를 상실하게 되는 중대한 불이익을 막기 위하여 임시의 지위를 정하여 할 필요도 인정된다. 따라서 임시처분으로 주택특별공급결정을 한다 하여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부작위는 집행정지 대상이 되지는 않죠. 그러나 임시처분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왜? 금방 얘기했죠. 부작위는 집행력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행정소송법상의 권리구제수단, 여기는요. 자, 의무이행심판이 있잖아요. 행정심판에. 그러면 의무이행심판에 대응되는 의무이행소송은 인정 안 되나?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왜? 쟁송법으로 지금 엮여져 있으니까. 인정 여부. 이거는 우리가 이미 행정소송의 한계로 해서 첫날 우리가 다 배운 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다음에 부작위 확인소송은 이제 가야 되겠죠. 어디? 민소법 4조 3호에 있다. 그래서 이 확인한 소송이다. 이 법적 성질은 뭐냐 했더니 부작위이므로 부작위 확인 소송의 제기가 가능하다. 가처분이 인정돼. 여기 이제 또 가처분이 문제가 되어 버립니다. 갑자기 뭐가 갑자기 하트가 나와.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니까 여기 임시처분 있잖아요. 지금 임시의 지위를 정하는 처분. 임시처분이 자, 행정심판법에 있는데, 그러면 행정소송에서도 임시처분 가능하다고 해주자. 그래서 부작위는 그 성질상 집행정지가 불가능하다. 왜? 집행력이 없으므로. 그렇다면 8조 2항에 의하여 준용되는 민사집행법 300조 2항, 반드시 300조 2항이라고 써야 됩니다. 민사집행법상의 가처분, 이런 글을 엄청 많이 봤는데 그거는 이 조문을 외우지를 못해가지고 이 쉬운 하나의 조문을 외우지 못해서 쓰거든요. 300조 2항이 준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판례는, 자, 민사집행법상의 가처분 규정은 뭐 하는 거다? 민사판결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다. 그럼 민사판결은 뭐다? 대등성이죠. 대등성. 당사자의 대등성을 전제로 해요. 그러므로 제도이므로, 자, 그 성질상, 자, 항고소송은 뭐죠? 자, 피고의 우월성이죠. 처분청의 우월성. 처분청의 우월성을 전제로 하고 있는 소송이니까 성질상 다르죠. 성질상 다른 소송이죠. 다른 것은 어떻게 돼요? 준용하지 못해죠. 그러니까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가처분은 인정되지 않는다. 설문 해결. 행정심판법상의 구제수단은 의무이행심판과 임시처분. 그 다음에 행정소송법상의 구제수단은 부작위 확인 소송밖에 없어요. 가구제수단이 없어요. 따라서 의무이행심판을 거친다면 뭐가 나오죠? 여기서? 의무이행심판을 거치면 뭐가 나오죠?
재결서 정본이 나옵니다. 따라서 부작위확인 소송도 재결서 정본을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소를 제기한다는 제소기간의 적용이 있게 됩니다. 자, 이거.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다 똑같은 문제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또 당사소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